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바티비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이 헤리티지에 앉아서 이렇게, 어, 주행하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오늘 할리데이비슨 이천삼 년식 백 주년 모델이죠. 네, 백 주년 헤리티지 클래식을 타고 나왔어요. 아, 어제 비가 온 다음인지라 아, 날씨가 확실히 쌀쌀해졌습니다. 어제 또 그 세차했어요. 광을 좀 냈는데, 여러분 바이크, 어, 바이크는 또 그 여러 가지 또 재밌거리가 있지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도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아, 바이크는 뭐 세 가지 맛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가 타는 맛, 두 번째가 이렇게 닦는 맛, 이렇게 세차하고 닦는 맛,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여러분 보는 맛이죠. 보는 맛. 뭐 닦고 이렇게 바이크를 쫙 깨끗한 바이크를 보거나 어디 투어 나가서 보는 거. 첫 번째 말씀드리면은, 아, 첫 번째 이렇게 타는 맛. 아유, 뭘 말해 뭐예요. 바이크는 우선 타는 재미가 첫 번째 최고죠, 정말. 딱 이렇게 그 날씨 좋은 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여러 좋은 사람들과 딱 투어 가는 거 얼마나 즐겁습니까. 이 라이딩 바이크에 시동을 걸고 달리는 거 자체로만도 정말 스트레스에서 빡 떼고, 아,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또 이렇게 또 좋은 구경도 많이 하고, 어? 또 맛있는 데도 또 찾아다니고, 아, 완전 뭐 아주 건전하고 좋은 취미죠. 네, 타는 맛 그렇게 있고, 두 번째가 여러분 닦는 맛이죠. 뭐 관리하는 맛이죠, 한마디로. 뭐 이렇게 뭐 자가 정비를 한다거나, 또, 아, 커스텀, 뭐 간단히 이제 자기만의 이렇게 그 바이크를 꾸민다거나, 그러니까 간단히 자그 뭐 액세서리 붙이는 거죠. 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세차하고 광내고 번쩍번쩍 바이크 관리 유지 잘하는 맛이죠. 또 그게 또 쏠쏠해요. 그 중에 하나가 또 깨끗이 바이크 관리하는 거죠. 그리고 보는 맛. 아, 이것도 무시 못 하잖아요, 여러분. 어, 많은 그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 바이크를 지금 타고 계신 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딱 어디 투어 갔어. 예를 들어 혼자 이렇게 딱 가갖고 카페라든지 어느 한적한 데 딱 세워놓고 딱 바이크가 세워져 있는 걸 보면 그렇게 멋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런 맛 있잖아요. 그렇게 또 바이크를 즐기는 여러 가지 맛 중에 그 세 가지 맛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마스크도 벗어야지. 벗겨야지. 벗어야지. <laughs> 벗겨야지가 아니라. 아, 여러분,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요. 우울해요. 우울해. 왜냐고요? 아, 오늘 원래 그 바이크를 타고 좀 이렇게 그 박투어 가기로 이렇게 좀 약속을 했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취소가 됐어요, 여러분. 그 기분 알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라이더들은 비가 오면 우울해요. 그런 기분을 달래기 위해서 오늘 또 그냥 반짝반짝 광 좀 한번 내주려고요. 우선 여기 자리가 여러분 아시잖아요. 또 여기 또 장애인 자리인데 여기서 또 그 광 내기는 좀 그러니까 좀 절로 바이크를 옮기도록 할게요. 야, 이게 바이크가 무거워. 하, 끄는 게 힘들 때는 이렇게 앉아서 하는 게 속 편해요. 바이크 광을 낼 때는 밝은 데로 와서 아, 바이크를 좀 이렇게 아, 광을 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좀 더 광을 번쩍번쩍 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한 대도 끌고 오도록 할게요. 아, 우리 피디님, 어, 빨리빨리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제 바이크 보이시죠, 이거? 여러분, 뭐 자랑질은 아니지만 이게 여러분 구십사 년식 비라고, 야마하 비라고인데요. 정말 이쁘지 않나요? 어, 정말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옛날 스타일? 근데 일로 와주세요. 미끄러. 엄청나게 미끄러워요, 지금. 이게 엄청나게 미끄러워. 이게 한 이 주 전에 이렇게 그 광을 내준 건데 슥슥슥슥 막 미끄러, 막 미끄러. 어우, 미끄러요. 네. 어, 씨. 얘도 여러분 로우라이더도 만만치 않아요. 이거는 아, 공팔 년식 다이나 로우라이더입니다. 아, 세차용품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많이 좀 있어요, 원래. 여러 개 뭐 왁스도 있고 그런데 요즘에는 요 모바상에 프리미엄 왁스 하나면 끝나요. 왜냐고요? 너무 좋아. 한번 이런 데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근데 사실 여러분, 제가 광을 주기적으로 내요. <laughs> 그래갖고 뭐 그냥 깨끗하긴 한데 이게 또 자주자주 이렇게 해주면 좋거든요. 항상 쓰시기 전에 좀 물왁스는 좀 많이 흔들어줘요. 많이 흔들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바이크 도장면에 그냥 직접 뿌려도 되는데 그 막 튀잖아요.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깨끗한 융에다가 뿌려갖고요. 여러분, 더러운 도장면에 아무리 해봤자 그 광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차를 한 다음에 광을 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우, 향 좋아요. 이렇게 좀 닦아줘요.
제가 이걸 도장면에 이렇게 뿌려도 돼요, 사실. 근데 어, 뿌리면은 옆으로 튈까봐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이런 데도 이렇게 까맣게 되죠. 근데 이게 이렇게 자주자주 관리해주면 좋아요. 예, 왁스가 이렇게 한 번 칠하는 게 아니라 뭐 덧대 갖고 제 생각인데 이렇게 광이 쌓이는 것 같아요. 왁스가. 이렇게 우선 도장면을 했어요. 깨끗이 했고, 그런 다음에 아, 마른 쪽으로 이게 이렇게 면이 있잖아요. 이거를 그냥 막 이렇게 막 자꾸 막 하시는 것보다는 접어요. 이렇게 하나, 둘, 접으면은 여덟 면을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여덟 면. 근데 아까 이렇게 우와, 엄청나게 미끄러워요. 지금 진짜 거짓말이라 이게 향도 나지만 엄청나게 미끄러워요, 지금. 지금 아, 이게 여기가 원래 자연광에서 해야지 진짜 깨끗이 남는데 이게 형광등 불빛이라 약간 좀 덜한 맛이 있는데 덜한 맛인데 이게 또 이렇게 칠하고 나가면 또 번쩍번쩍 합니다. 또 그리고 마른 쪽으로 한 번 더 아까 해준 데를 가볍게 이렇게 또 해주면은 또 광이 쫙 살아나죠. 어, 정말 좋아요. 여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지금 엄청나게 반짝반짝하지 않나요? 지금? 엄청나게? 이게 펄이 들어가고 또 미끌미끌하고 그렇습니다. 반짝반짝하지 않나요? 와, 정말 이 장갑을 꼈는데 미끌미끌해요. 이 슬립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걸 슬립감. 그 다음에 발수력도 좋아요. 이렇게 그 비를 맞잖아요. 그러면은 이 그냥 이 도장에 빗물이 그 빗방울이 쫙쫙 흘러내려요. 야, 지금 엄청나죠? 흰색이라 원래 근데 도, 이렇게 광을 매겨 보니까 이 하얀색 흰색 도장보다는 이 블랙 도장이 정말 이렇게 살아나는 것 같아요. 자, 우선 이렇게 요 놈은 자 끝났고, 저는 요거는 요 걸레는 그 도장면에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걸레는 이렇게 요런데 이렇게 크롬 쪽, 사실 크롬도 요걸로 한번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갖고 굳이 크롬 광택제를 이렇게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이렇게 물왁스로 크롬 쪽도 이렇게 닦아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으차! 이게 자주자주 이렇게 닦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깨끗하지 않나요? 깨끗하지 않나요? 여기 한번 도장면 진짜 이런 데 보면은 엄청나게 빛나요, 여러분. 예전에는 정말 그 고체 왁스부터 해갖고 여러 왁스를 썼는데 지금은 요 왁스 하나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 완성은 여러분 뭔지 아시죠? 여러분 마지막 완성은 이 휠입니다. 휠. 자, 닦아주고요. 이, 이 헤리티지 소프테일은 이 냉면 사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 냉면 사발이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또 여기 깨끗하면 또 그냥 둥글둥글하게 잘 보여요. 그 다음에 이 스포크 휠이 이쁘죠? 앞전에 이것도 작업을 했어요. 프론트 포크도 그냥 알루미늄 그 여기 이렇게 백화 현상이 엄청 심했었는데 이렇게 크롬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모바상회 프리미엄왁스 너무 좋아요.
와, 이렇게 했는데 어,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러분 시간이 지나도 광이 죽지가 않아요. 정말 그런 게 좋죠. 그리고 이렇게 어디 나가서 벌레라든지 그런 애들이 묻잖아요. 그러면 이게 튕겨나가. 먼지들이, 벌레가 특히. 절로 좀 빼놓고, 절로 빼놓고, 자, 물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고요? 쭉 미끄러요. 쫙 미끄러요. <laughs> 쫙 이렇게 미끄러져요. 쫙. 오, 바이크도 그래요. 바이크도 그리고 쫙 미끄러질 수가 있는데, 자, 어, 로우라이더도 아, 광택 작업을 좀 하도록 할게요. 바이크를 닦고 나면은 정말 이렇게 반짝반짝 했을 때 기분 좋잖아요. 그렇게 접어서, 어우, 이렇게, 어, 이게 페어링이 있는 애들은 사실 더 이 앞쪽을 관리를 잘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돌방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묻거든요. 엄청나게 반짝반짝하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물왁스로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크롬된 부분도 그냥 물왁스로 쓱 해요. 그 다음에 마른 걸레로 한번 깨끗한 쪽으로. 우와, 씨. 우와, 우와. 이게 여러분 <laughs> 지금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진짜 엄청나게 반짝반짝해요. 광이 그냥 쫙 살아나. 우와, 바이크가 반짝반짝하면 기분도 좋잖아요. 저는 사실 이 바이크 여기 여기 이렇게 크롬으로 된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쪽 포크가. 그럼 바이크가 더 깨끗해 보여요. 크롬으로 된 게 반짝반짝하죠? 그렇죠. 아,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아, 와, 엄청나네요. 아, 와, 여러분, 아, 엄청 깨끗합니다. 어, 어떤 제품이냐고요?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아, 모바상회 프리미엄 왁스 한번 써보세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이 제품은 여러분 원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걸 써면은 다른 왁스를 바이크에 안 써요. 아, 그리고 이미 어떻게 아셨는지 여러분, 제가 영상에 그냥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남겼는데 벌써 여러분이 구매를 해주셨어요. 써보시고 어떠셨나요? 예, 리뷰 한번 이렇게 달아주세요. 예, 이 제품 구입은 제가 어, 댓글란에다가 아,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으니까요. 여러분, 아, 많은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깨끗하죠? 아, 엄청나요. 정말 번쩍번쩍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그 모바쿠 여러분들은 정말 바이크 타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바이크 관리하는 맛도 좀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렇게 비가 오거나 바이크 라이딩을 하기에 좀 안 좋은 날에는 이렇게 바이크 또 관리해 주면은 또 기분이 또 좋아져요, 여러분. 딱 이렇게 세워놓고 또 보는 맛이 있잖아요. 저는 닦았으니까 이제 여러분, 아, 좀 보는 맛을 즐기도록 할게요. 어, 어, 여기가 안 됐네, 여기가. 이렇게 보면서 또 여러분 닦을 때가 있어요. 어. 아, 역시 멋있어요. 그렇죠. 와, 이 맛 아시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오늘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여러분, 아, 바이크는 또 굳이 또 이렇게 라이딩하면서 타는 맛이 아닌 관리하는 맛, 그 다음에 보는 맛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오늘 아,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자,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바티비였습니다.